열아홉, 이젠 스물. 나 많이 달라진 거 보여?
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라지만 이왕이면 멋있어서 나쁠 거 없지 않나?
패션의 완성은 얼굴이라는데 이쯤 되면 내가 정복을 입는 건지 정복이 나를 입는 건지 모르겠는데?
이렇게 화려한데 진짜가 없다면 그건 잠시일 뿐이긴 해.
내 미래, 내 꿈에 화려한 조명이 되어줄 수 있는 대학이 있다면 믿긴 어렵긴 할 거야.
근데 그런 곳이 여기 있더라고.
국립목포해양대학교 해사대학.
항해, 해상운송, 항해정보 시스템.
기관 시스템, 해양경찰, 해양 메카트로닉스, 해군사관학부까지 일곱 개 학부로 되어 있거든.
마음에 드는 곳으로 오면 될 것 같아. 넌 어딜 가도 잘할 거니까.
목포라서 멀다고? 미래와 멀어지는 게 더 무서운 얘기 아닐까?
응원할게. 너의 스무 살.
푸른 바다처럼 아름답고 빛나는 소중한 너의 시간들.
나랑 같이 가볼래?